네, 안녕하세요. 은애의 소반입니다. 네, 오늘 고추찜입니다. 네, 일단 그 양념 간장을 먼저 만들어 둬야 되겠어요. 네, 그 볼에다가요, 그 쯔유간장, 양조간장 대신 쯔유간장 사용합니다. 더 훨씬 조화롭게 맛이 있거든요. 자, 여기다가 깨 한 숟갈 넣고요. 요거 살짝 이제 갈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고춧가루는 굵은 고춧가루 사용해도 괜찮고요. 네, 매실에서 그 빠진 설탕 조금 넣어줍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만 하면 좀 짜거든요. 그래서 생수 한 숟가락 정도 넣고요. 네, 마지막에 참기름 조금 넣고, 네, 한 숟가락이 되겠죠. 네, 재료의 정량은 게시글에 있습니다. 자, 요것을 이제 이렇게 살살 이제 섞어주고요. 자, 솥에다가 찬물을 넣고, 찬물을 많이 넣으면 안 돼요. 넘치면 안 되니까요. 한 컵 정도 안 되게 넣고, 네, 얼개미를 넣고 이제 센 불에다가 이제 끓게 놔두고요. 자, 청양고추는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볼에다가 담아서 밀가루, 콩가루 입혀서 살살 이렇게 입히듯이 살살 이제 버무려 줍니다. 버무리는 그런 차원이 아니고 입혀주면 되는 거예요. 청양고추는 깨끗하게 씻으면 이렇게 잘 입혀지고요. 자, 물이 끓었어요. 네, 요때 청양고추를 넣어서 김이 오르면은 불을 끄는 거예요. 김이 오르면. 자, 불을 껐어요. 이제는 볼에다가 담고, 네, 이제 볼에다가 이제 옮겨 담았어요. 옮겨 담고요. 여기다가 양념장 만들어 둔 거 있잖아요. 요거 이제 이렇게 살살 넣어가지고, 네, 이렇게 이제 이때는 살살 버무려 줍니다. 네, 마구 버무리면 안 되고요. 살살 애기 다루듯이 살살 버무려 주고, 양념장 남은 것은 그 비빔국수에 넣어서 비빔국수 해서 먹으면 아주 맛이 있고요. 자, 요거를 이제 접시에다가 이제 옮겨 담아요. 접시에다가 이렇게 옮겨 담고요. 자, 요거는 그 콩가루에다가 그 입힌 거기 때문에 별도로 깨 안 뿌려줘도 되고요. 네, 시골스러운 맛 아주 기분 좋아요. 네, 쉽고 맛있는 집밥이었습니다. 멋진 시간 되세요.